저 악기 할 사람이 오늘 악기를 안 가져왔다네. 우리가 통보를 안 해줘가지고. 저 일어나봐요. 울산의 박경 이름이 뭐지? 박경아 씨가 바이올린을 안 가져왔대. 저분이 박경아 씨야. 바이올린 좀 가져오지. 저분은 어디 갈 때마다 바이올린을 상습적으로 들고 다녀야 돼. 알겠죠? 왜냐면 느닷없이 길에서 연주를 해줄 수도 있거든. 길에 가다가 거지가 앉아있잖아. 근데 동전통에 돈이 없네. 그러면 바이올린을 가지고 옆에서 저 이쁜 여자가 연주를 해줘봐. 동전이 금방 들어와요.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저 사람이 꼭 여기에서만 연주하는 게 연주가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내가 바이올리니스트가 또 맨날 메고 다녀. 다니다가 불쌍한 사람들이 구걸하고 있으면 그거 가서 연주해 주는 거야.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세계 파간이라고 세계 최고 바이올리니스트 있어. 세계 최고 파간인가? 파긴인가? 파김치가 아니고 파간이지. 그 파간이라는 사람이 일화가 있어요. 그 사람이 영국에 템즈강을 관광을 갔는데 템즈강을 싹 지나가는데 어떤 노인이 바이올린을 켜면서 깡통을 갖다 놓고 앉아있더래. 그 미국 사람들은 많이 그래, 서양 사람들은. 그게 깡통이 아니라 이렇게 무슨 통을 갖다 놓고 연주하는 거야. 그런데 아무도 돈을 안 내놓는 거야. 사람들 다 지나가 버려. 근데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어떤 신사 갔다 오니 그 사람이 파간이야. 그 사람이 딱 지나가다가 그 바이올린을 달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 바이올린 하던 남자가 주는 거야. 딱 주니까 제일 먼저 조율을 하는 거야. 줄을 조율을 해요. 악기는 줄이 생명이야. 근데 그 바이올리니스트는 체계적인 공부를 했는지 모르지만 파가니는 조율의 명사야. 조율을 탁 하더니 연주를 하니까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수백 명이 모인 거야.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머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지나가다가 저 멀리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왔어. 벌때가지만 돈이 넘치는 거야. 그냥 전부 돈을. 그 거지가요. 거지는 아니지만은 그 예술가가 놀래가지고 나중에 뭐라고 하는지 그 파가니한테 물었어요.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바이올린을 잘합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바이올린을 잘하는 게 아니라 조율을 잘해야 됩니다.
줄의 초적을 먼저 해야 이 음악 소리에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파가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이 파가니다 막 비명 지르고 난리가 났어. 이해가시죠? 잘하는 사람은 악기를 조율, 피아노도 조율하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아, 이 바이올린도 조율을 잘하면은 그 음이 완전히 살아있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조율을 할 경지까지 가려면 음악을 잘하는 사람이지. 저 조율 못하니까 도망가는 거야. 사라졌지 안 보여. 조율 못하니까 도망가는 거야. 그리고 악기는 내가 꼭 연주할 때가 있다고 해서 가져가고 안 가져가고 하면 안 돼. 내가 악기면은 악기를 들고 남한테 음악을 들려줄 사명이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가는 곳은 전부 연주장이야. 그래서 길을 지나갈 때도 들고 다녀야 돼. 다니면서 불쌍한 사람이 있으면 옆에서 연주를 해주는 거지. 그러면 복을 지어 안 지어? 복을 짓죠? 그러니까 인간은 자기가 뭘 하면은 프로 정신이 있어야 되는 거야. 프로. 그냥 남보다 무거운 걸 들고 다니는 거지. 맞아, 안 맞아요? 나는 남들 토요일 일요일 맨날 놀러 가는데 나는 평생 토요일 일요일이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파가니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나는 좀 놀러 다녔더니 어? 결국은 나는 바이올리니스트라는 본색이 드러나는구나. 그 템즈강 옆에서 조율해가지고 악기 켜고 앉아있어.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프로는 남보다 정신이 투철해야 된다? 맞죠? 그래서 내가 저 울산 온 사람 왜 도망갔냐? 내가 이제 그 이야기 할 차례 되니까 도망가는 거야. <laughs> 왜 안 가져왔냐 이 말이야. 맞아 맞아. 아, 길 걸어가다 거지한테 가서 또 바이올린 켜주고 있어봐 옆에서. 에? 그러면 그 거지 돈이 확 들어와요. 또 와서? 뭐 이상한 여자가 와서 저. 누구야 저 사람. <laughs> 음악가 같지가 않는데. 아, 그래서 그걸 못한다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이야기하다 보니까 서운하네.